1398년 8월 26일 늦여름에 어둠이 내린 조선의 수도 한양, 경복궁 인근의 한 연회장에서 칼날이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끔찍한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이 나라 조선의 모든 권력을 쥐고 있던 남자, 이 나라를 설계한 천재 재상 정도전이 그 자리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피 비린내가 진동하고 연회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그를 벤 것은 외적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나라의 왕자였습니다. 이 끔찍하고도 정교한 숙청, 제1차 왕자의 난을 일으킨 중심인물. 그는 아버지의 왕좌를 피로 물들인 아들이자 훗날 스스로 왕이 되어 조선 500년의 기틀을 완성한 철혈의 군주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이방원, 훗날 조선의 3대 왕 태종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아버지를 도와 조선을 건국한 1등 공신이었던 왕자는 왜 아버지가 가장 신임하던 재상과 칼 한 번 잡아보지 못한 그 어린 동생들에게까지 그토록 잔인한 칼을 겨눠야 했을까요? 이것은 단순한 권력 다툼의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남자가 왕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 가족, 스승, 동지, 그리고 자신을 왕으로 만든 아내의 가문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제물로 바친 가장 냉혹하고도 가장 비정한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조선이 건국되기 전 혼돈과 부패로 무너져가던 고려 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367년 이방원은 동북면의 무장이었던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아버지나 용맹했던 다른 형제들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무인이기 이전에 비범한 학자였습니다. 말을 타고 활을 쏘는 것보다 글 읽기를 좋아했던 아들. 그는 어린 나이에 고려의 수도 개경으로 유학을 떠났고 당대 최고의 학자였던 이색과 정몽주의 문하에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16살의 나이에 고려의 과거에 급제할 만큼 총명했습니다. 그는 아버지 이성계에게는 없었던 지성과 정치적 감각을 갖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썩어빠진 고려의 현실을 보며 새로운 세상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으로 고려의 실권을 장악했을 때 이방원은 그 정치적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왕으로 만들기 위해 가장 위험하고 가장 더러운 일들을 도맡아 처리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1392년이었습니다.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가 낙마 사고를 당한 이성계를 문병한다는 핑계로 그를 제거하려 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다른 형제들은 우왕좌왕했지만 이방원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몽주를 선지교라는 다리 위에서 만나 그 유명한 하여가를 건넵니다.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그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져 100년까지 누리리라. 함께 새 왕조를 열자는 회유였습니다. 하지만 정몽주는 단심가로 답하며 끝내 그 뜻을 꺾지 않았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이방원은 그 자리에서 깨달았습니다. 대화는 끝났다는 것을. 그는 부하들에게 눈짓을 보냈고 그 자리에서 정몽주를 철퇴로 내리쳐 살해합니다. 선지교는 고려의 마지막 충신의 피로 붉게 물들었습니다. 이방원은 아버지를 왕으로 만들기 위해 자신의 손에 스승의 피를 묻혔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반드시 역사의 악역을 맡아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는 기꺼이 그 악역이 되었습니다. 며칠 뒤 이성계는 아들 이방원의 이 냉혹한 결단력 덕분에 모든 반대파를 제거하고 조선의 태조로 즉위합니다. 이방원은 자신이 당연히 세자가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공으로 보나 능력으로 보나 심지어 정몽주를 죽인 명분으로 보나 그것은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이성계와 조선의 설계자 정도전의 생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정도전은 왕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나라가 아닌 현명한 재상이 중심이 되는 신권의 나라를 꿈꿨습니다. 그의 눈에 이미 자신의 손에 피를 묻혀본 이 영리하고도 야심만만한 왕자 이방원은 너무나도 위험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이방원이 왕이 되는 순간 재상 중심의 정치는 불가능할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여기에 또 한 사람, 태조의 둘째 부인이었던 신덕왕후 강씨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을 세자로 만들고 싶은 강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성계는 정도전의 설계와 신덕왕후의 바람을 받아들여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이방원을 비롯한 장성한 아들들이 아니라 신덕왕후 소생의 막내 아들, 당시 11살에 불과했던 이방석을 세자로 책봉한 것입니다. 이방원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그것은 단순한 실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불타는 듯한 배신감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 가장 더러운 일을 처리했던 자신을 이제는 가장 위험한 존재로 취급하며 완벽하게 내버린 것입니다. 실록에는 그가 내가 개국에 공이 있었는데 라며 연일술을 마시고 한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때부터 이방원은 왕자가 아닌 적이 되었습니다. 정도전은 승기를 잡고 이방원의 숨통을 더욱 조여왔습니다. 그는 왕자들은 정치에 관여할 수 없으며 사사로이 병사를 거느릴 수 없다는 사병 혁파를 강행했습니다. 이방원을 포함한 모든 왕자들의 군대를 해산시키고 그들의 무기를 몰수했습니다. 이방원은 모든 것을 빼앗긴 채 병을 핑계로 집에 틀어박혀 숨을 죽이고 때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의 아내 훗날의 원경왕후 민씨는 이 상황을 직감하고 남편의 무기들을 몰래 빼돌려 자기 집 창고 깊숙한 곳에 숨겨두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1098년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태조 이성계가 병석에 눕자 정도전은 요동, 정벌을 위해 왕자들도 훈련에 참여해야 한다며 그들을 궁으로 불러들이려 했습니다. 야사에는 이것이 왕자들의 병세 문안을 핑계로 궁으로 불러들여 모두 제거하려 한 함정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이것은 이방원에게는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죽는 것이었습니다. 이방원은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 민씨가 그동안 숨겨두었던 갑옷과 무기들을 꺼내와 남편에게 입히며 말했습니다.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모두가 역적으로 몰려 죽습니다. 그날 밤 이방원은 자신을 따르던 사병들과 동지들을 이끌고 궁을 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1차 왕자의 난입니다. 그는 지체 없이 정도전과 남은 심효생 등 반대파 핵심 인물들이 모여있던 연회장을 급습해 모조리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피가 채 마르기도 전에 그는 칼을 돌려 왕세자 이방석과 그의 형 이방번, 즉 자신의 이복동생들마저 죽여버렸습니다. 자신을 내쳤던 아버지와 계모, 그리고 재상에 대한 아들의 가장 잔인하고도 완벽한 복수였습니다. 이 끔찍한 소식에 태조 이성계는 모든 것을 잃은 사람처럼 절규했습니다. 그는 갓난아기 같던 막내 아들의 죽음 앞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왕위에서 물러나 둘째 아들 이방과 훗날의 정종에게 왕위를 넘겨버렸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알았습니다. 정종은 허수아비였고 이 나라의 진짜 왕은 이방원이라는 것을. 하지만 이것은 권력을 향한 비정한 레이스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1400년, 이번에는 이방원의 친형이었던 넷째 이방간이 왕위에 욕심을 냈습니다. 제2차 왕자의 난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상대는 이미 피의 숙청을 완벽하게 경험한 이방원이었습니다. 그는 단숨에 형의 군대를 제압하고 이방간을 유배 보냈습니다. 이제 그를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형 정종은 조용히 왕위에서 물러났고 마침내 1400년 이방원은 그토록 원했던 용상에 앉게 됩니다. 그가 바로 조선의 3대 왕 태종입니다. 왕이 된 이방원은 더 이상 망설이는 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냉혹한 철혈군주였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왕권 강화였습니다. 아버지가 신하들에게 휘둘렸던 그 나약한 모습을 그는 경멸했습니다. 그는 즉시 자신을 왕으로 만드는데 공을 세웠던 공신들의 힘을 빼앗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칼날이 향한 가장 무서운 곳은 바로 자신을 왕으로 만든 아내 원경왕후의 가문이었습니다. 원경왕후의 남동생들, 즉 민무구, 민무질, 민무휼, 민무회 네 형제는 왕자의 난을 목숨 걸고 함께한 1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들의 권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태종은 이 외척 세력이 언젠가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그는 결국 온갖 죄를 뒤집어 씌워 그 네 명의 처남을 모두 사사해버립니다. 원경왕후는 남편 앞에 엎드려 울부짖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목숨을 건 도박을 함께한 킹메이커였습니다. 전하, 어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저들은 전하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 공신들이며 저의 피붙이들입니다. 야사에는 원경왕후가 왕의 옥새를 품에 안고 내주지 않으며 당신과 내가 우리 가문이 피로 얻어낸 이 자리를 어찌 라며 절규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태종은 차가웠습니다. 실록에 따르면 그는 이미 결정된 일이다 라고만 답했다고 합니다. 그는 왕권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왕으로 만든 동지들, 심지어 아내의 형제들까지도 가차없이 제거할 수 있는 비정한 군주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피로 얼룩져 있었고 오직 절대 왕권이라는 목표만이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그저 잔인한 살인마, 권력에 미친 폭군에 불과했을까요? 아닙니다. 역사의 거대한 아이러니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방원은 조선 역사상 가장 유능하고 냉철한 시스템 설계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왕이 되자마자 신하들이 제멋대로 쥐고 있던 사병을 모조리 혁파했습니다. 모든 군사권을 왕에게 귀속시켰습니다. 또한 왕의 직속 사법기구인 의금부와 비서신 승정원을 설치해 왕권을 강화했습니다. 전국 백성들의 신분증인 호패법을 실시해 세금을 안정시켰고 사간원을 독립시켜 왕에게도 감히 아니 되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견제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만든 이 강력하고도 정교한 중앙 집권 시스템은 훗날 그의 아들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와 과학 발전 같은 찬란한 문화를 꽃피울 수 있는 가장 단단한 토양이 되었습니다. 1418년 태종은 첫째 양녕대군이 아닌 셋째 아들 충녕대군, 바로 훗날 조선 최고의 성군이 되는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하지만 그는 상황으로 물러나서도 군권은 끝까지 놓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는 세종이 즉위하자마자 세종의 장인인 심온을 역모로 몰아 죽여버립니다. 옥좌에 앉은 아들은 자신의 장인이 아버지가 내린 사약을 받고 죽어가는 모습을 무력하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것이 이방원의 방식이었습니다. 아들이 자신처럼 외척에게 시달리지 않도록 그가 해야 할 더러운 일을 아버지가 대신 처리해 준 것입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아들의 왕 위에 기꺼이 자신의 손에 피를 묻혔습니다. 1422년 그는 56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방원, 그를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그는 아버지를 배신하고 형제들을 죽인 폐륜아일까요? 아니면 조선 500년의 기틀을 닦은 위대한 군주일까요? 아마도 그는 그 둘 모두였을 것입니다. 그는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가장 비정하고 잔인한 길을 걸었지만 그 왕좌에 앉아서는 누구보다 철저하게 나라의 미래를 설계했습니다. 그는 어쩌면 자신이 악이 되어 모든 피를 뒤집었음으로써 자신의 아들 세종에게는 오직 선이 될 기회만을 물려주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는 성군을 만들기 위해 스스로 괴물이 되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방원의 삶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무겁고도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위대한 목적은 비정한 수단을 정당화할 수 있는가? 국가와 조직의 안정을 위해 개인의 희생은 과연 어디까지 용납될 수 있을까요? 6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여전히 이방원의 그 냉혹한 선택지 앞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거대한 권력의 갈림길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잊혀진 역사의 뒷이야기를 계속 찾아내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